오늘부터 서울시장 보궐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는데요. 어제에 이어서 서울시장 후보들의 청년 공약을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. 우선 서울시장 후보에게 청년들이 바라는 점은 뭔지 최이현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.
서울의 한 사립대에서 주거상담 플랫폼 활동가로 일하고 있는 주은 씨. 대학에 입학하고 한 번도 아르바이트를 쉬어본 적이 없지만 매달 오십만 원이 넘는 돈을 월세로 내야 하는 서울살이는 버거울 때가 많습니다.
일부분이라도 자기 소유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돈조차도 모으기 힘든 게 청년들의 현실이라서요. 사실 청년들이 집을 소유할 수 있는 건 정말 이거 재산을 물려받지 않는 이상 어려운 일이고 전세까지 모으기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.
서울시장 선거가 시작된 뒤 청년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겠다며 온갖 공약이 쏟아지는 상황. 하지만 정작 공약의 대상이 된 청년들은 실망스럽다는 반응을 쏟아냅니다.
차악 경쟁보다는 좀 합리적인 정책이나 지금 코로나 피해나 아니면은 좀 지금 저성장의 청년들의 삶도 어렵잖아요. 이런 걸 좀 더 가지고 경쟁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선거가 치러지는 이유에 대해 정치권이 절박하게 반성하지 않은 현실도 아쉽습니다.
이 보궐선거가 왜 시작되었는지를 기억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주목받지 못하는 것 같아 조바심이 납니다. 권력형, 권력형 성폭력이 이 선거를 계기로 정말 근절될 수 있어야만 합니다.
대규모 개발 공약에만 치중할 게 아니라 청년들의 실질적 주거권을 보장하고 삶의 질에 직결되는 환경 대책도 논의돼야 한다고 제안합니다. 현재 서울에 사는 십구 세 이상 삼십오 세 미만의 청년층은 지난해 기준 이백이십만 명. 청년들은 선거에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청년들의 목소리를 듣고 공감해줄 서울시장을 원하고 있습니다. EBS뉴스 최희연입니다.